네, 안녕하세요. YUNI TV의 유니입니다. 오늘은 왜 영상을 켰냐? 죄송합니다. 너무 크셨죠? 자, 6억 남았는데요. 저의 팀의 달라진 모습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거죠. 예. 사디오 마네를 제가 영입을 했습니다. 네, 본캐 사디오 마네 월드컵 118짜리를 네, 영입을 했습니다. 제가 네이마르를 쓰다가 너무 구려갖고 버렸어요. 피지컬도 안 나와, 슈팅도 못해, 드리블도 못해, 또 느려 해가지고 며칠 전부터 불만이 많았었거든요. 아니, 결국에는 버렸습니다. 그래서 130억이 생겼는데 제가 후보를 좀 보여드릴게요. 후보는 이렇게였거든요. 피레스, 키에사, 그 다음에 고진으로 쓸 하비반스. 요거 고진, 육진, 아니 뭐야, 아 육진, 육진 해도 스탯 좋단 말이에요. 슈퍼카라서 엄청 빠를 거예요. 근데 약발 4라는 게 좀 아쉬웠고, 키에사는 양발의 슈퍼카여서 또 빠른 데다가 굉장히 지금 호평을 좋은 소리를 듣고 있는 키에사라서 이거 살까 하다가 디자인 때문에 또 이거를 봤었어요. 이것도 라크라서 괜찮잖아요. 스나이퍼에. 그래서 이거 하려다가 갑자기 내리다가 월드컵 사디오 마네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바로 사버렸어요. 사디오 마네 활약 영상 기대해주세요. 안 올라갈 수도 있지만 최대한 올려보겠습니다. 사디오 마네 많이 기대해주세요. 양발에 체력 9칸에 개인기 등급은 4입니다. 하지만 빨라요. 나이프 스브라서 엄청 빠르고요. 나머지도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네, 노보의 룰렛. 키는 좀 아쉽긴 하지만 피지컬이 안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괜찮죠. 메시랑 비교해도 피지컬이 더 훨씬 나옵니다. 네, 그래서 본계정에 사디오 마네를 영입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